이천십 년 개소 이래 해운대백병원 종합검진센터는 인제대학교 백병원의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최적의 환경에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수검자 안전과 편의를 위해 내시경실 및 회복실 공간 확장, 초음파실 및 방사선 촬영실, 기타 검사실의 공간을 재배치하고 고객 라운지 리모델링 등 전반적인 환경 개선을 실시해 더욱 쾌적하고 편안한 검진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또한 해외 의료관광을 통해 연간 최대 오백 명 이상의 외국인에게 종합검진 서비스를 제공하며 언어 장벽을 해소하여 세계적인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운대백병원 종합검진센터 검진 프로그램은 성인병 예방과 진단을 목적으로 하는 기본적인 필수 건강진단 프로그램인 기본종합건강진단, 신체 부위별 특성에 맞춘 세부적인 정밀 항목으로 구성된 질환별 정밀 건강진단, 개인별 연령별 특성에 맞춘 정밀 건강진단 프로그램인 특화정밀 건강진단, 정밀도 높은 검사를 시행하여 주요 암 장기별 질환 등의 조기 진단 및 예방을 위한 전문 프로그램인 브이아이피 건강진단, 크게 네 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각 프로그램별 검사 항목은 우측 상단 버튼을 눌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가에서 시행하는 이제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국가검진은 그 항목이 우리나라의 유병률이 높은 질병을 중심으로 해서 검사도 간단하고 또 비용도 저렴한 그런 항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거기에서 찾아낼 수 있는 질환들이 뭐 고혈압, 당뇨병 등 해서 가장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질환들을 찾기 위한 건강진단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찾지 못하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뭐 암검진이라든지 또 뇌심혈관 질환 등에 대한 검사들은 충족시켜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각 개인에 맞는 또 연령대라든지 또 남녀 성에 따라서 차별화된 개인의 그 맞춤형 검진이 세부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종합검진이 꼭 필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운대백병원이 위치하고 있는 게 부산에서도 동부권의 해운대에 위치하다 보니까 해운대 주민을 비롯한 주변의 수영구 또 기장군, 좀 넓게는 울산시까지 관할하는 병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주민들이 요구하는 종합검진에 대한 요구도가 꽤 높습니다. 그래서 그 눈높이에 맞게 저희 병원이 충족시켜 주기 위해서는 우리 병원의 시설, 그리고 전문성이 있는 의료진의 세팅, 그리고 여러 가지 최신형 장비들을 갖추고 이 지역 주민들의 니즈에 맞게 지금까지 세팅을 하고 또 시스템화했습니다. 그래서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전체가 다 동일한 종합검진을 하는 게 아니라 각 개인에 맞게 여러 가지 상황들의 또 질병이 있는 분과 없는 분, 또 이전에 검사를 받았던 분들과 처음으로 시행하는 분들 간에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와 같은 맞춤형 검진을 하기 전에 그와 같은 상황들을 다 체크한 다음에 각 개인에 맞는 검사 항목을 짜고 그에 따라서 그 결과를 아주 신속하게 reporting하고, 특별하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검사 결과가 완전히 나오기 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상 수치가 발견됐을 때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어, 결과에 따라서 각 진료과로 바로 진료를 받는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어서 다른 병원들과 차별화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역에서 울산으로 향하는 이와 같은 지역에는 산업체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 종합검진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기업체에서 단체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눈높이에 맞는 단체 검진에 맞는 또 그 사업체 직원들의 가족들과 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다 수용할 수 있는 그 요구도에 맞는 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체 근로자들의 경우에는 특수건강진단이라는 것을 따로 또 받아야 되는데, 저희 병원은 직업환경의학과와 협력해가지고 특수검진도 동시에 원스톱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기업체 검진을 좀 더 폭넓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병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진이 끝나고 나면은 각 개인별로 질병이 발생됐을 때는 질병에 따라서 각 진료과와 연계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고, 또한 그 질병 전 단계의 결과가 나왔다면 그 질병 전 단계에서 질병이 이행하는 과정에서 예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회성의 종합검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해 또 언제쯤 검진을 받아야 되는 것까지 안내하고, 또 이후에 요번에 이제 좀 빠졌던 부분이 있다면은 다음에 검진에서는 그 부분들을 포함시켜서 종합적인 어떤 그 건강관리가 될 수 있도록 짜고 있습니다. 네, 암을 찾아내기 위한 건강진단은 간단하게는 암 표지자 검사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간암, 그리고 전립선암, 대장암, 췌장암에 대한 혈액검사로 이루어지고요. 그 이외에는 이제 다양한 우리 영상검사를 통한 씨티라든지 뭐 엠알아이 각 부위별로 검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대장과 위장에 대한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암이 의심되는 병변이 보이면 조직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하는 그와 같은 검사들이 있겠습니다.
건강진단을 실시하기 전에 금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음식물이 혈액검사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혈당 같은 경우 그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시경 검사를 해야 되는데 위나 또는 대장에 정결하게 이래야 장이나 위를 잘 볼 수가 있는데 그와 같은 음식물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특별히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보통 한 여덟 시간 전에 금식하면 일반적인 이제 검사들은 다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저녁 한 일곱, 여덟 시 정도에 저녁 식사를 간단하게 또 기름진 음식이라든지 또 잔유물이 남을 수 있는 음식들을 피하도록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사 당일날 아침에는 물을 드시는 것도 약간의 입을 헹구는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만, 물을 삼키는 경우에 검사에 약간의 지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당일날은 물도 좀 삼가하시도록 권유를 드립니다.